bts 정국이 즐겨 먹는다고 해서 품절 대란이었던 콤부차도 요즘 정말 잘 먹고 있는데요. 콤부차라는 게 녹차나 홍차를 설탕에 넣고 발효시켜서 만든 음료예요. 가루 형태라서 물에 넣어 섞어 마셔주면 되는데요. 상큼하고 톡 쏘는 맛이 있어서 탄산음료 대신에 먹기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장 건강에 되게 좋아요. 특히 다이어트 하다 보면 변비 오잖아요. 저는 확실히 이걸 먹어주면 변비에 효과가 있더라고요. 대신 그만큼 강렬해서 하루에 딱 한 포만 먹습니다. 게다가 스틱 하나에 십오 칼로리밖에 안 하고 당류는 영 그램이라 식단 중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스틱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챙겨 다니면서 물에 타먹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밖에 나가서 탄산을 안 사 먹게 되니까 이 점도 가장 좋았어요. 저는 매실, 요구르트, 망고구아바 이렇게 두고 먹고 있는데요. 셋 다 다 맛있어요. 다이어트 할 때의 꿀팁은 입에 잘 맞는 다이어트 식품은 맛별로 쟁여놓고 먹으세요. 하나의 맛만 두고 계속 먹다 보면 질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의 선택지를 만들어 놓고 골라서 먹으면 먹는 재미도 있고 쉽게 안 질려서 지속적으로 먹으면서 관리하기 좋더라고요. 갈증 해소에도 좋고 변비 예방도 해주고 칼로리도 낮고 간편한데 맛도 좋아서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콤부차 너무 추천드려요.